충북의 의과대학은 충북대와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 두 곳에만 있는데요. 건국대 의대생들은 의학 전문대학원이 생기면서 모두 서울 캠퍼스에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충북 몫으로 마흔 명을 인가받았음에도 실제 서울에 있는 셈이어서 환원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논의를 위해서 충주시장과 건국대 총장이 만나려던 자리가 있었는데 건국대 총장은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임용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주에 있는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 내 카페. 조길형 충주시장과 민상기 건국대 총장이 만나기로 한 시각은 오후 한 시 삼십 분. 이 삼십 분이 지나도 민 총장이 나타나지 않자 조 시장이 부총장과 통화합니다.
그래서 좀 늦더라도 앉아서 기다릴 테니까 어, 예, 오셔가지고 뭐
이런 요청에도 결국 민 총장은 약속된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민 총장은 공식 행사로 준비된 링크플러스 관련 전국 단위 발표 행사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애당초 이 행사 참석차 충주로 내려오던 길이었는데 관계자들이 전하는 불참 해명도 제각각입니다.
고속도로가 길을 공사를 많이 해서 그런지.
급한 일정으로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주시장이 건국대 총장과 만나 하려던 얘기는 의학전문대학원의 충주 수업 정상화였습니다.
다 환원을 대부분 했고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충주건대하고 차병원 차, 차의과대학 두 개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 의대로 환원이 된다. 그래서 그 추세에 맞춰가지고 건국대학도 의대로 환원할 계획을 세워가지고 나름대로 의사결정을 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며칠 전에.
지난 이천오 년 의학전문대학원이 출범하면서 건국대는 충북 몫의 의대생 사십 명의 수업을 충주가 아닌 서울 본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충북 몫의 의대생은 충북대에 마흔아홉 명만 남는 셈이다 보니 지역 정가뿐만 아니라 시민단체까지 나서 건국대 의전원의 원상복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의전원까지도 편법으로 서울에서 운영되고 있어 분노와 우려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충북은 제때 치료하지 못해 사망하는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고 충주는 응급의료 취약 지역에 포함되는 등 충북의 의료 환경은 전국 최하위권입니다. 충북 지역의 열악한 의료 환경이 건국대의 의학전문대학원 충주 배제로 또다시 도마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임용순입니다.